네, 저는 현재 명지대학교 교수로 있습니다. 수요는 수요인데 기꺼이 돈을 지불하고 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많을 때 가격이 올라가요. 마음만 사겠다는 가격이 안 올라가. 인구가 감소하거나 가구가 감소하면 이게 줄어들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주택가격이 빠지는 거는 이천삼십 년도 이후에 가구가 감소하기 시작해요, 이제. 여러분들 전월세 가격 중에서 전세 가격이 왜 올라갈까요? 전세 물량은 한정돼 있는데 이천십사 년도 일월 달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여야가 합의해서 부동산 삼 법을 통과시켰는데 그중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라는 게 있어. 이게 김영삼 정부 때 토지공개념제를 도입하면서 나왔던 법률 세 가지가 있어. 공환지세라고 들어봤죠? 토지 초과이득세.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뭐죠? 택지 소유 사업하는 법률. 대지 이백 평에 건평 구십구 평 넘으면 중과세 했어. 집이 세거든 들거든. 마지막 한 가지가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입니다. 은행은 신용사회 기준입니다. 은행에서 이율을 따지면 다 세상 그래 가 경제는. 근데 이게 망가지더라니까. 도시는 안 없어질 것 같지만 도시도 없어져요. 물론 도농 통합에 의해서 없어진 도시 많이 있어요. 삼천포시 있나요? 없어. 사천시로 바뀌었잖아. 대천시 있나요? 보령시로 바뀌었어. 도시가 이렇게 많이 없어져요. 없어지는 그 이유가 있어. 도시의 기능이 떨어지니까 통합하는 거예요. 우리 학교가 백 년이 넘은 역사를 갖고 있는데 학교가 없어졌어요. 여기 보면 나와 그림이. 이게 우리 학교가 없어지는 거예요. 여기, 여기 보면은 저 철거식이죠, 건물. 이걸 보고 아주 가슴이 아팠습니다, 정말. 학교가 없어졌어요. 대도시입니다. 그래도 중소도시인데 없어졌어. 학생 수가 부족해요. 내가 대학생 정원이 몇 명 했어요? 오십오만 구천삼십육 명이라 했죠? 태어나기 어떻게 태어났어? 사십삼만 명이 태어났어. 어. 그죠? 지금 재건축 때문에 강남 주변 지역이 전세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금리가 낮다 보니까 주택이 두 개, 세 개 있는 사람들이 조금 여유가 있으면 전세를 뭘로 돌려요? 반전세를 월세로 돌리니까 전세 물량이 줄어들어. 거기다가 전세 수요는 더 늘었어. 이주 때문에. 개포동부터 다 이주하잖아요. 그죠? 개포 이 단지 전부 이주했고 지금 일, 삼 단지 또 이주합니다. 어쩌면은 둔촌까지 이주할 거예요. 그게 육천구백, 육천 세대 있고 오천구백 세대. 빨리 달려가야 돼. 관리처분까지 가야 되니까. 그러면 또 입주 물량이 부족하죠. 그러니까 신혼부부들이 어떻게 해요? 집을 못 구해. 그러니까 이참에 집을 사자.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 주택 수요자들이 늘어난 거예요. 작년도에 그 이십 대 주택 담보대출이 십이조 구천억 정도, 칠천억 정도 됐는데 올해 삼 개월 만에 십조를 돌파했어. 근데 이 주택 얘기를 하나 넘어가는데 이 주택 가격이 아까 말한 대로 정말 사용가치, 수익가치, 소유가치가 삼십 평짜리 아파트 이십오 점 칠 평이 십억, 이십억 가야 되느냐.
그 속에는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소유의 금지가 있어. 소유의 금지. 우리 애 저 서를 보려고 하다 보니까 상대방에서 그 아버지 뭐하냐고 제일 먼저 물어보대. 왜 아들을 물으지 나를 물어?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게 어디 산대? 이거 물어보더라. 어디 산대? 이래. 김포에 산대? 이러니까 에이 이러는 모양이야. 제가 반포에서 삼십 년 살다니 김포 살거든. 학교가 너무 가깝고 좋아요. 아주 공기도 좋고. 반포 지역 강남 지역에 재건축되는 아파트는요 구십 퍼센트 낮에도 불 켜고 삽니다. 제가 삼십 년 살았잖아요. 층고가 낮은 데다가 베란다 확장을 못해서 어두워요. 불을 켜고 사는데 가서 보니까 층고도 높아졌고 확장을 하니까 세상에 해 뜨는 걸 봐. 집에서. 저녁에 앉아서 난 눈이 나쁜데 우리 집에 별이 보인대. 너무 삶의 질이 달라졌죠. 그러나 새 우는 곳은 집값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 너무 많이 간 거예요. 내가 멀리 간 거예요. 근데 팔라고, 팔고 나오려고 들어갔어요. 사실은. 임대를, 분양을 받았다 임대를 줬는데 임대는 돌아가야 팔아요. 그죠? 내가 들어가면 쉽게 팔고 나오잖아. 그래서 들어간 거예요. 이제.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에서 일억 원을 내는 과정에 이거를 그 물량 조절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너무 많아요. 올해 연말 내년 이천십팔 년까지 입주 물량이 많아요. 주택시장만 제가 오늘 주로 얘기했는데 주택시장에는 여러분들 한 번쯤 짚어보고 투자해야 됩니다. 이제. 그러나 그러지 않고 무작정 묻지마 투자를 할 수도 있는 지역이 있어. 가르쳐줄까요? 제가 아까 그, 어, 반포 아파트 재건축한 걸 얘기했는데 인구 오십만이 넘는 도시를 지방자치법상 우리는 대도시라고 얘기합니다. 인구 오십만이 넘으면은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됩니다. 수익이 낮더라도 됩니다. 그 이하는 아 재건축이나 재개발 사업을 바라보고 사놓는 순간 망해. 안 돼. 그런 지역에 이십오 년, 삼십 년 넘는 저층 아파트 오 층짜리 아파트 십삼 평, 십오 평짜리 지금 일억도 안 가. 오천만 원까지는 증여세도 없어. 서울 수도권 지역에는요, 무조건 강남하고 가까운 거리에 투자해야 돼. 강남하고 멀면 무조건 집값 떨어져. 이거는 토지경제에서 튀되니 경제학 이론, 토지경제학 이론하고 똑같아. 경제학 거리에 따라서 집가가 달라져. 내 집에서 도심에서 가까울수록 집가가 비싸고 멀면 싸. 희한하게 서울은 강남을 중심으로 그렇게 변질을 해버렸어요. 강남에서 가까운 분당보다 먼 상계동이 더 싸. 의정부 덕정 덕계 쪽에 가면 더 싸. 그래서 중심가를 중심으로 가까운 거리에 투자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미래를 보고 투자하라는 거. 당장보다는 부동산 자체가 미래 가치가 포함된 현재 가치를 원해야 된다 했죠? 그러니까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해야 돼요. 남편이랑 결혼한 지 한 삼십 년, 이십. 근데 미래 가치가 있어서 했죠? 그래.
남편도 미래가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하잖아. 부동산 똑같아. 나는 부동산을 삼십삼 년을 아이들 가르치고 그, 그 부동산을 강의하고 있는데 난 사람하고 똑같다고 생각해. 말만 못하는 것 같아. 근데 신청자가 없었어. 없으면 망한 거지 뭐. 실패된 정책이죠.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 국가나 공공기관이 갖고 있는 땅. 이 국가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알고 있는 뭐, 어, 교, 건설, 그 국토교통부 또는 뭐, 어, 기획재정부 이게 국가고, 지방자치단체는 공유지입니다. 공유지. 또 공공기관이 갖고 있는 것도 공유지고, 이 공유지를 개발해서 임대아파트를 계속 공급하는 정책을 원래 행복주택이라고 우리가 명명을 했는데, 어제 보니까 어제 그 김종인 대표, 어, 당대표 연설하는 거 보니까 어, 조금 무서운 얘기 하나 있대. 앞으로 대기업을 쪼갤 것 같이 얘기하대요. 네. 대기업 쪼개면 어떻게 될까요? 올 사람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얘기하고. 어쨌든 김종인 대표가 행복추진단 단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단장을 진영 의원이 했는데, 저거를 보편적 주거복지로 달아야 된다고 계속 우긴 거예요. 보편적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니꺼 내꺼 섞어서 n분의 일 하자 이거요. 미국은 금리를 올려야 나가 있는 돈이 수익률 때문에 들어오죠. 올릴 수밖에 없는데 미국이 계속 올리면 우리도 올라, 올라가겠지. 왜? 미, 우리한테 들어왔던 외국 자본이 나가니까. 그런데 그것 때문에 무작정 따라갈 수는 없어요. 제가 그 삼월 달에 국가미래연구원에서 어, 포스코 경영연구원 대회다가 강의를 들으면서, 아니, 저, 토론을 하면서 빨리 포스코 일부를 남겨놓고 싹 다 없애야 된다고 했어요. 조선도, 조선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철강회사 큰 게 현대제강, 현대제철, 동부제강, 포항제철이 있어요. 이거 세 개 다 합쳐도 중국의 철강회사 하나가 안 돼. 건설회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산이에요. 중국이 이미 철강회사 구조조정 들어갔습니다. 우리 빨리 갔어야 되는데 못 간 거예요. 박근혜 정부가 지금 이렇게 구조조정하는 거는 늦었어요. 빨리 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건 없다는 거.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장기적으로 인구가 감소하기 때문에 분명히 주택시장에 영향을 준다. 애들이 결혼을 안 해. 자식들이. 이 결혼하면은 주택가격이 좀 왔다 갔다 할 텐데. 혼자 사는 사람은 엄마한테 가서 살아도 되고 나와서 원룸으로 살아도 되거든요. 어, 도시관리계획을 열람할 수가 있습니다. 오 년 단위로 바뀌는 계획입니다. 그걸 보면 계획이 다 나와. 이거 실행계획이에요. 그보다 더 소문만 무성해. 여기 택지가 개발될 거예요. 여기 공단이 들어올 거예요 하는 거를 정말 알고 싶으면 시청에 들어가서 도시 기본계획을 보여, 보여달라고 그러세요. 이십 년마다 한 번씩 바뀌는 건데 그거를 안 할 수도 있어. 내가 뭐라 했어요? 도시 기본계획이라고 했죠. 자, 계획을 보고 투자했는데 계획이 무산돼서 밀양 사건 나는 거예요. 머리 깎고 대비해야 돼. 뭔 얘기 알죠? 계획은 계획일 뿐이요. 그러나 관리계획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실행합니다. 그걸 한번 보세요, 먼저. 그럼 어느 쪽으로 입구가 나는지 알 수가 있어요.